반갑습니다. 초롱부동산TV 소장 방희선입니다. 초롱부동산이 대연 3구역, 대연 디아이엘 바로 현장 앞에 있거든요. 이러다 보니 모델하우스를 6월 30일부터 이제 관람을 하고 마치신 분이 현장을 한번 오시려고 전철을 타거나 이렇게 오셨다가 바로 현장 앞에 저희 사무실이 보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십니다. 오셔가지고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요. 소장님, 만약에 당첨이 이게 뭐 된다 하면 일단은 청약을 하는 게 나을까요? 안 하는 게 나을까요?를 첫 번째 질문으로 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당첨이 된다 하면 소장님, 이 분양가가 사실은 청 좋고 요런 곳은 뭐 8억 옵션까지 넣으면, 확장 옵션 넣으면 거의 8억 5, 6천 정도 치우는 그런 집들도 있던데 가장 싼 게 뭐 7억 한 1, 2천이고, 이거를 계약을 하고 가져가는 게 맞습니까? 뭐 아니면 혹시 뭐 기다렸다가 입주 때나 이럴 때 다른 물건이 나오면 그때 매수를 하는 게 뭐 맞습니까? 이런 질문들을 많이 주세요, 저한테. 그런 분한테 이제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드리는 답변은 우리가 오늘 블로그에도 제가 써놨습니다. 여태까지 부산의 어떤 그런 그 일반 분양의 흐름이 분양가가 올랐다가 도로 역으로 거꾸로 내려가서 더 싸져 가지고 분양을 했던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지금은 오히려 건축 자재값이 너무 많이 오르고 있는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내리기가 앞으로는 더 쉽지 않죠. 뭐 짜장면 값부터 시작해서 하다못해 뭐 옛날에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뭐 100원만 주면 샀던 새우깡 한 봉지도 지금은 뭐 얼마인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많이 올라 있잖아요. 두부도 옛날에 뭐 200원, 300원 주면 한 모를 샀었는데 제 신혼 때 <laughs> 지금은 뭐 국산 두부 한 모가 4,500원씩 하더라고요. 여기 수요일날 서는 롯데레전드 앞에 잠시 서는 장에서 두부를 사면 그런 걸 보면 물가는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분양가라는 거는 지금 이 순간 요 현재 분양을 하면서 사실은 미래에 완공돼서 들어갈 그 집의 가격을 미리 선반영을 해서 이제 분양을 하다 보니까 우리는 현재에 머물러 있는 시선으로 당연히 판단을 하게 돼 있고, 그렇게 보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수준으로 비교를 해서 분양가가 만약에 조금 저렴하고 싸다 이런 곳은 건물이 안에 지어지는 그 뭐라 해야 됩니까? 수준이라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이 만족도를 높이기가 당연히 쉽지가 않겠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대연 3구역의 조합원 분들이 많은 고급화를 요구를 했고, 사실은 재개발은 이게 구역 지정이 보통 2005, 6년도에 된 곳이 많아요. 그 구역 지정된 시점이 세월이 많이 흘러서 사업시행 인가가 거의 뭐 외환위기 사태 때 대출이 안 되는 것 때문에 다 연기가 많이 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한 2015년도 이후 뭐 세월이 많이 가서 사업시행 인가도 나고 뭐 그리고 관리처분 인가도 나고 요런 구역들은 감정평가 자체를 올려서 다시 재교부를 하고 이런 그게 아니었던 그런 구역들은 사업시행 변경 인가를 하면서 도면을 완전히 새로 그린다든지 이렇게 하는 게 그게 사실은 쉬운 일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소한 거는 변경이 가능하지만 예를 들어 3베이를 4베이로 배치한다든지 이렇게 하다 보면 기본 틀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면 세대수까지 변화를 가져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변경까지 하기는 쉽지가 않은 거죠. 근데 세대수를 고정해 두고 배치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안에 있는 내부를 좀 더 고급화하고 이런 거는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다 한 걸로 저는 생각하거든요. 대연 3구역이. 근데 3베이 구조를 만약에 4베이로 바꾼다. 그건 세대 숫자가 정말 틀어질 수도 있습니다. 완전히 배치 자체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런 구조 안에서 대연 3구역이 이제 나름 최선을 다해서 안에 그거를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어서 이제 분양을 하게 됐는데, 일반 분양은 그 84A 타입은 사실은 기본 세대 자체가 많죠. 그 중에서 조합원들이 많이 가져가고 일반 분양이 이제 1056세대입니다. 그리고 84B는 498세대가 이제 일반 분양이죠. 그거는 타워형입니다. 근데 요 전략을 사실은 중개를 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소장님, 타워형이 구조가 너무 예쁘고 잘 빠졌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판상형 아니면 못 살아요. 판상형 있는 것 중에서 주세요. 조합원 입주권을 사러 오셨을 때 거의 대부분 그렇게 요구를 하셨어요. 그래서 어떤 나중에 내가 팔고자 할 때 환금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집으로 빨리 이렇게 순환매가 빨리 일어날 수 있는 거는 사실은 타워형보다는 판상형이에요. 근데 이제 젊은 부부들은 3베이의 판상형은 안방 앞에 작은 방이 있다 보니까 초등학생이 바로 작은 방 앞에 이제 또 침실을 쓰다 보면 부부 생활에 방해를 많이 받게 되죠. 그러다 보니 그런 분들은 타워형을 많이 선호를 하세요. 그런 장단점들, 장점도 많이 있습니다. 타워형이. 그런데 정말로 팔 때는 소장님 그거 다 좋습니다. 그런데 판상형 없나요? 이렇게 묻거든요, 실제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여기 이제 대연 DIL이 84A 타입이 타워형보다 2배 정도의 물량으로 일단 일반 분양 물량이 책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또 단점이 뭐냐면 A 타입은 구조를 다 떠나서 10층 이하가 전부 일반 분양이에요. 근데 타워형은 조합원이 32세대밖에 안 가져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고층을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A타입보다는 좀 많습니다. 물량이 84B 타입이. 그런 부분이 이제 좀 장점이에요. 84A는 판상형이긴 한데 저층에 배정될 확률의 물량이 이제 꽤 많은 거죠. 그런 부분들을 이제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요 이제 대연 3구역 같은 경우에는 요 아래쪽이 남쪽이에요. NS가 요렇게 돼 있잖아요. 요렇게 돼 있는 상황에 이제 남쪽이 지대가 조금 높다 보니까 저층 같은 경우에는 해당 동층이나 그 호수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요 이제 도로의 높이는 여기 210동, 11동, 12동 여기는 바닥 1층과 도로가 일치해요, 높이가. 근데 이제 요 1동 1단지 쪽으로 올수록 단지가 점점 더 여기 그냥 바닥과 가까운 높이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저층은 조금의 어떤 뭐 생활권 침해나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대신 이제 여기는 전철이 이제 가까운 장점이 있죠. 대신 여기는 학교 가까운 장점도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지금 일반 분양을 받으시는 분들은 분양가 자체가 여기 2-2구역과 1단지 간 사이에 조금 차별화가 되어 있는 가격을 좀 싸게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층이 이제 높은 고층이 된다 하면 1단지가 또 유리하지만 저층은 오히려 210동, 11동, 12동은 저층이 더 유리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거의 대부분 조합원이 다 가져간 큰 평수가 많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84 같은 경우에 여기는 만약에 뭐 5층이다 그러면 이쪽 5층은 조금 위로 좀 올라가 있는 오히려 5층이고 1단지는 조금 밑에서부터 시작하는 그런 5층이에요. 그 부분을 이제 감안을 하시면 되고, 그러면 소장님 만약에 당첨이 됐습니다. 당첨이 됐는데 계약금은 뭐 어떻게 넣어야 됩니까? 이제 이게 궁금하잖아요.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계약금이 아까 84A 타입으로 가장 막 좋은 RR에 됐다라고 한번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런 RR에 당첨된 기준으로 하면 여기 8억 2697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우선 계약금을 지금 넣기로는 1,000만 원을 먼저 였습니다. 이렇게 1,000만 원을 먼저 넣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언제 였느냐 하면 계약 후에 15일 이내에 납부를 합니다. 10% 전체 당첨 금액의 10% 중에 1,000만 원은 먼저 넣고 그리고 계약하고 나서 15일 이내에 8월 2일부터 8일까지가 정당 계약일이잖아요. 그때는 우선 1,000만 원만 넣겠죠. 1,000만 원만 넣고 8월 2일에서 8일 고 플러스 계약서 쓴 날 플러스 2주 뒤에 15일 이내에 이제 나머지를 이제 납부를 하는 그런 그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도금은 여기가 일단은 6회차까지가 전부 무이자로 지금은 다 플랜이 짜져 있어요. 그래서 대출 자격만 된다면 대출 자격은 소득증명이 되는지를 보셔야 되겠죠. 일단 소득증명이 된다는 전제하에 중도금이 이제 6개월 단위로 실행이 됩니다. 아까 8억 2,697만원 1단지 전체 그 기준으로 20층 이상이 되었다라는 전제하에 이럴 경우에는 계약금 8,269만 7천원이 들어가는데 아까 1,000만원은 계약서 쓸 때 먼저 넣고 나머지 7,269만 7천원 요거는 이제 계약서 쓰고 15일 이내에 납부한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로부터 이제 6개월 단위로 정확하게 8,269만 7천원씩 이렇게 중도금이 6회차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파트 열세를 받을 때 잔금으로 2억 4,809만 1,000원 잔금을 치는데 제가 오늘 왜 이 영상을 찍느냐고 하면요. 흔히 내가 무주택은 아니라서 만약에 뭐 당첨이 처음엔 쉽게 되지 않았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다가 뭐 어쩌다가 뭐 예비당첨 아니면 뭐 무순위 청약 또는 뭐 쭈쭈비까지 정말 넘어왔어요. 그래서 그러면 하나를 해볼까 하고 우선 1,000만 원 있고 계약금 해서 한 정말 8천 한 2, 300 그 정도 하면 우선 내 집 한 채 찜을 해 놓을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가진 돈이 뭐 요 정도는 예를 들어 없다고 치면 집이 이미 한 채 있잖아요. 집 한 채 있는 거에서 그러면 그냥 막 생활안정자금 대출 받아서 그걸로 그냥 뭐 이거 계약금 내지 뭐 예사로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생활자금. 지금 뭐 한도 거의 없이 요거는 원하는 만큼 받을 수 있도록 풀려 있죠. 그런데 이미 1주택 있는 사람이 요 계약금을 내려고 생활자금을 받았습니다. 이럴 경우에 요건이 이제 어떤 요건이 붙는가 하면 집을 만약에 샀다. 생활자금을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았는데 주택을 샀어요.
분양권도 집으로 보거든요. 분양권, 입주권, 뭐 그냥 집, 뭐 다 들어갑니다. 요런 걸 한 채를 샀었다. 만약에 그걸로 계약금을 쳤어요. 현재 가진 현금은 없고 집은 있어서 그 집을 담보로 편안하게 그냥 생활안정자금 대출 탁 받아놓고 그 대출 받아가 통장에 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계약금을 넣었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3개월 단위인가 하여튼 6개월 단위로 늘 그거를 돌립니다. 시스템을. 은행에서 시스템을 돌려서 분양권이든 입주권이든 아파트든 새롭게 대출받은 그 사람 명의로 뭐가 하나 탁 나타나잖아요. 명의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 모를 것 같죠? 전부 다 압니다. 다 자료 제공을 해요. 당첨된 이런 명단들은. 그러면 바로 대출해줬던, 내가 1억을 대출받았던, 뭐 생활자금 2억을 대출받았던 분양권 당첨된 그 서류가 체크되어서 주택으로 딱 알게 되는 그 순간에 대출이 바로 갚아라는 통지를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 계약금 편안하게 대출, 집담보대출, 그 생활안정자금 대출 받아서 딱 사놨는데 갚아라는 통지 받았잖아요. 여기서부터 벌써 잘못하면 꼬이죠. 그리고 이제 그러다가 중도금은 무이자기 때문에 세월이 갔습니다. 세월이 쭉 가다가 이제 입주 때 보니까 어머, 잔금이 2억 4,809만 1,000원이네요. 그러면 요것만 나는 준비하면 되는갑다. 계약금 넣기 때문에 요렇게 딱 생각을 하고 뭐 전세금 받아가지고 잔금 2억 4,809만 1,000원 정도는 뭐 전세 2억 5천만 놔도 잔금 2억 4,800원 맞춰지겠네. 이제 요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또 편안하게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그동안 받았던 중도금 회당 8,269만 7천원이었잖아요. 요거 6번이면 중도금 대출이 4억 9,618만 2천원이 총 6회만큼 총액이 이 정도 일어나 있어요. 4억 9,618만 2천원. 요거는 자동으로 요 새로 입주하는 아파트를 담보로 주택담보대출이 저절로 실행되는 줄 알고 계신 분도 너무 많으세요. 무려 4억 9,600이니까 뭐 약 5억의 그 중도금을 상환을 해야 되는데, 상환도 해야 되고 잔금도 아까 2억 4,800 얼마만큼 잔금도 치야 되는데, 그럼 중도금하고 잔금을 다 합하면 얼마가 되느냐면요. 합하면 토탈 7억 4,427만 3천원이 필요해요. 입주할 때.
근데 이 돈은 예, 아까 7억 4,427만 3천원, 요거는 제가 확장 옵션을 1원도 더하지 않은 금액이에요. 잔금 때는 확장 옵션도 돈 다 불입해야 되겠죠. 그러면 처음에 아까 그 앞에 거 확장비가 얼마였냐면요. 확장비가 한 2300 정도 됩니다. 84 기준에 2300. 요거 더하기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이런 거 한 750. 에어컨하고 그냥 그 확장만 해도 3050만 원이거든요. 84 기준으로 3050만 원이거든요. 거기다가 붙박이 하나 넣고 중문 넣고 뭐 이렇게 하면 이 금액이 아무리 작아도 한 4천 정도는 잡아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아까 분양가 8억 2697만 원짜리에 한 4천을 더하면 8억 6천 한 600선입니다. 여기에서 8200 얼마가 계약금이었으니까 그것도 생환자금 대출했다가는 다 회수당하기 때문에 그거와 별개의 자금으로 현금을 갖고 계시든지 아니면 집을 담보로 대출해서 한 돈 말고 다른 대출로 이제 준비를 해서 계약금은 해결을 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입주 때 해결해야 될 돈이 확장 옵션까지 더하면 거의 7억 8천, 거의 한 7억 9천 정도의 돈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입주장 때 대출이 얼마, 그 전세가 얼마 정도에 나갈 것 같습니까? 84 타입이 전세가 7억 9천 가능할까요? 그렇진 않다는 거죠. 입주장 그 한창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입주장 때 금액이 뭐 3억 뭐 이런 대출 그 전세 자금도 있었습니다. 뭐 2억 5천 완전 층 아래층 이런 거거는 연지 어반파크 싼 거는 2억 3천까지 84 타입이 전세가 나간 걸로 알아요. 그러면 아까 준비해야 될 돈이 대략 한 7억 9천 정도였는데 전세를 뭐 한 3억이라 봅시다. 그냥 안전하게 이 정도 빼면 4억 9천만큼은 내가 통전세를 놓게 되면 앞에 주택담보대출을 낼 수 있나요, 없나요? 주택담보대출을 뭐 한 4억 9천을 냈다. 한도도 이 정도 되는지를 또 따져봐야 되지만 이 정도만큼 대출을 냈다. 그러면 전세가 안 들어옵니다. 월세를 놔야지. 그래서 결론은 그냥 계약금 10%에서 내가 나중에 그냥 입주할 때까지 가가지고 대출을 어찌어찌 해가지고 잔금이 치지겠지. 이렇게 했다가는 잘못하면 중간에 던져야 됩니다. 집을.
분양권 상태로 물론 6개월이 지나면 전매가 가능해요. 반드시 분양권 상태로 그런 잔금이 준비가 안 되는 경우에는 처분을 끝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사람 일이라는 게 나는 처분을 하고 싶었지만 입주까지 가져가서 등기를 치야 될 플랜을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분들도 계세요. 그럴 때는 보수적으로 예를 들어 내 집이 너무 새 집이고 너무 잘 지어졌고 너무 층도 좋고 너무 괜찮은 거라 해도 보수적으로 물량이 많기 때문에 내가 실거주를 하러 들어가시는 분은 1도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근데 투자 개념으로 분양권을 사서 안 되면 나중에 팔아야지 이런 분은 A 플랜만 가지시면 안 되고 B 플랜으로 입주 때 그럼 이 돈이 얼마가 필요해? 그럼 계약금으로 아까 확장 옵션 이것저것 해가 한 8,500 있어야 되고 나머지는 잔금을 다 쳐야 되는데 집 한 채 가격은 대략 뭐 한 8억 한 6, 7천이라고 치고 그럼 여기서 계약금 뺀 돈 거의 7억 한 9천 돈을 내가 어떤 식으로 마련하지? 그럼 전세를 놔야지. 전세는 보수적으로 뭐 3억이라고 잡자. 4억 9천의 돈을 어디서 준비할까? 그 플랜을 가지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이런 질문들을 저한테 많이 주시거든요. 아, 소장님 일단은 막 당첨되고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시는데 항상 마지막 플랜을 가지고 접근하시기를 정말로 당부드립니다. 그렇게 하셔야 되고 그렇게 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가져가시면 되죠. 진짜 모집 공고문 꼼꼼하게 잘 한번 읽어보시고 부적격 안 나게 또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단지 배치도 이렇게 잘 한번 점검을 하셔서 그리고 대연 2호 3구역 대연 DIL은 대연동에 지금 현재 들어서는 요 자리에서는 뭐 또 연식이며 규모며 안에 뭐 세대당 다 엘리베이터 2대라든지 뭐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영장이라든지 뭐 대형 실내 체육관 뭐 그리고 2호선 못골역이 서면 롯데백화점, 해운대 신세계백화점 환승 없이 다 가능합니다. 왔다 갔다 하는 게 관공서 가까이 있고요. 뭐 금융단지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금융단지에 계신 분들이 사실 레전드에도 많이 거주하고 계시거든요. 그 배후 주거지로 대연 3구역이 너무너무 선택되기 좋고 살기 좋은 그런 곳이 되고요. 뭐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고 그 황령 3터널도 또 완공되잖아요. 요 들었을 점에는. 그렇기 때문에 요 대연동의 수요만이 아니라 뭐 연산동부터 시작해서 뭐 시청이라든지 저런 근접, 직주 근접으로 <clears throat> 거주하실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수 있습니다. 광안리까지도 뭐 차 막히면 모르지만 안 막히면 뭐 10분 만에 얼마든지 가는 그런 거리이기 때문에 청약하는 거는 정말 환영합니다. 나중에 몇 년 뒤 입주할 때 되면 지금 분양가 어쩌고저쩌고 사람들 얘기해도 몇 년 뒤에는 또 물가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컨셉에 이 정도 단지에 지금 또 분양가 요 정도 금액으로는 나중에는 또 집을 알아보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격 되시면 청약을 하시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약금 외에 나중에 내가 입주할 때는 어떤 플랜으로 잔금을 쳐야지 그 플랜을 가지시고 접근하시는 게 후회와 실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씩 이렇게 그 대연 DIL에 대해서 파트별로 기회가 되면 분석해가 정보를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215동의 2호 라인의 고층 84A 물건이 조합원 물건이 사실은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건 제 블로그를 참고하시고요. 그냥 초롱부동산 이렇게 검색하셔도 나옵니다. 그리고 영상의 밑에 글자 적힌 부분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블로그 주소, 뭐 단톡방 매물 주소 다 링크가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빠른 소식 받아보시기 원하신다 하면 대연 3구역 현장에 있는 부동산이기 때문에 구독 눌러 놓으시고 그리고 빠른 소식 받아보시면 도움 되시겠죠. 오늘도 행복한 밤 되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